이번이 공 못 받을 것 같으면 다른 데를 봐. 이번 쪽을 잡다가 다른 쪽을 받아 봐줘. 이번이 공 못 받을 것 같으면 다른 데를 봐. Right, if he drive, he help. Always help. Okay? 2번 거 봐줘. 2번 잡은 거 도와줘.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볼이야, 우리 볼. 기다려봐. 승재, 야, 라이더, you, left, left.
Something fun to do and something that I get to play whenever I want. It's fun and hard at the same time because I can't really understand them.
사실 이제 좀 초반에 작전했던 것들이 좀 잘 먹혀 들어갔고 수비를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해줘서 이기고 있었던 장면에서 조금 이제 따라잡히면서 저희가 2점 지고 있는 상황에서 0.7초 남겨두고 자유투 두 개를 얻은 상황이었는데 사실 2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다 성공한다는 게 사실 거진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 라이더 친구가 두 개 연속으로 다 넣어줘가지고 연장전을 갔고 연장전 가서도 라이더랑 다른 친구들이 굉장히 좀 재밌게 해줘가지고 뭐 저뿐만 아니고 친구들과 그리고 보시는 분들 모두가 즐거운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유소년 지도자들이 승패에 목숨 걸지는 않습니다. 이기려고 노력하는 건 맞으나 졌다고 해서 저희가 뭐 아이들을 비난한다든지 사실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졌다고 고개 숙이지 않고 대신 반성은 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들이 나올 수 있도록 서로 저나 아이들이 서로 노력할 수 있는 계기였으면 좋겠고 뭐 학부모님들께서도 졌다고 해서 아이들에게 뭐라 하시거나 사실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패배가 배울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패배가 언젠간 또 아이들과 1년 후나 뭐 얘기를 하면서 그때 패배가 우리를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같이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퇴장당한 사람들은 진짜 수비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 둘이 진짜 약속한 대로 잘했어. 고개 숙이지 마.
Right there, we do practice. We do practice.
약속한 대로 한 거야.
Okay.
괜찮아. 자, 손, 손.
봐봐.
자, 쌤 봐. 아쉬움은 뒤로 하고 이제부터 뭐 해야 돼요?
Look at him. Look at him.
Practice. We take a practice team. Team practice. Okay? Don't give up. 포기하면 안 돼. 알겠지? 우리가 이렇게 잘할 거 어떻게 생각했어? 맞지? 아, 진짜 잘했어. 알았지? 자, 우리가 아마 여기 게임 중에 제일 명경기였을 거야.
이게 결승전이야, 결승전이야, 완전.
진짜 재밌게 했어. 진짜 재밌게 했어. 알겠죠? 자, 오케이. 1, 2, 3, go!